뒤로 가 잘 보이잖아. 근데.
아유, 땀은 아유, 아유, 온종일 집안일만 죽어라 했더니 아, 확실히 쑤시네. 아이고, 허리야, 아이고, 아이고.
그래도 노랫소리 들으니까 힐링이 되는데.
아유, 말도 말어.
아유,
오늘 아침부터 새벽에 일어나서 애들 도시락에 남편 아침상 차리고 어디 그뿐이요? 뭔 놈의 빨래는 그렇게 허건 날 벗어 제끼고 싸는겨.
에이, 옷을 한 개만 입혀야 돼.
그냥 몸이 남아나질 않는다니까.
옷을. 빨래가 너무 많아.
아유, 누가 아니래. 이렇게 죽어라고 일하러 시집 온 것도 아니고, 어?
그려.
아, 어쩌다 내 인생이 요 모양 요 꼴이 됐는지 몰라 원.
에휴, 나도 젊을 때는 꿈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았었는데 연애할 때 몰랐는데 지금 와서 남편 얼굴이 너무나도 보기 싫은 거 있지?
정말. 아유, 그러지.
참, 꼴도 보기 싫어.
아유, 그래도 우리 남편은 또 1년 12달 몸이 성해가지고 들어온 적도 없어.
맞아, 맞아.
아우, 회사 일하면 술이 잔뜩 취해가지고서는 주체도 못하고 말이야.
그놈의 회사 일이 문제야, 회사 일이.
그러면서 핑계가 뭐라는 줄 알아?
그만 나가라고 할 수도 없고 뭐라 그러네.
아우, 우리 친구네 어머니께서 상을 당하셔서 말이야. 아유, 말이나 이쁘게 하면 믿지라도 않지.
에이, 자기네 남편은 저승사자인가 보다.
아, 정말 얄미워 죽겠어.
저승사자야.
아이, 그리고 친구네 어머니는 1년 12달 맨날 죽나 맨날 죽어?
몇 명을 보내, 몇 명을.
아유, 나 참 기가 막혀서.
말도 말어. 우리 박간양만은 휴일만 되면은 그냥 다 꼴보기가 싫어진다니까.
아휴, 또 시작이네.
아니 휴일이면은 애들 데리고 놀아줄 생각은 안 하고 어떻게 하면 놀러 갈까 그 궁리만 하고 자빠졌다니까.
그렇지.
아이고,
아주 왼수가 따로
영자 엄마 남편
아이고.
없어. 왼수가.
벌써 나갔어, 벌써 나갔어.
아유, 으.
아유, 정말.
우리 남편은 결혼할 때 어떤 줄 알아?
어떤지 어때?
어쨌는디?
우리 엄마 앞에서 손에 물 한 방울 안 묻히게 고생 하나 안 시킨다고 해놓고서 집에 와서 손가락 하나 까딱 안 하는 거 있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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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 말을 믿었어?
그래 놓고서는 밥 투정은 얼마나 심한지 차려주는 대로 고분고분 먹어도 감지덕 잘리는데 어디다 대고 감히 짜증이야, 짜증이?
아유, 우리 남편은 또 얼마나 무드가 없는지 몰라.
에휴,
어, 좀 집에 왔으면 분위기도 잡을 줄 알고 그래야지. 어? 여보, 오늘 많이 힘들었지? 이래도 시원찮을 판에. 아유, 어딜 와갖고 뭐라는 줄 알아?
뭐라는데?
뭐리야?
야, 밥 먹자.
에이,
이불 깔자. 잠이나 자자. 아유, 이러니 어느 여자가 좋아해, 좋아하기는.
누가 좋아해 그런 여자를.
아, 징그러 죽겠어.
속상했어.
어머, 또 왜?
아, 영자 엄마 왔네.
뭔
영자 엄마.
왜?
일이여?
아, 좀
왜 숨 넘어가?
아니, 그 405 집 있죠?
좀 빨리 얘기해 좀 해. 빨리.
거기 아주 큰일 났어요 지금.
그려. 뭔 일인디?
뭔 일인데 그래?
아니, 거기 기집애 한 명이 살았잖아요.
그치.
근데
그려.
알지.
유부남이랑 바람이 나가지고 그 유부남 부인이 아주
어머, 어머.
어머,
난리가 났대요.
네, 그럴 줄 알았어.
어머머 어머, 세상에 나쁜 기집애 같으라고.
아, 정말 내 말이.
그런 기집애들은 그냥 싹 잡아가지고 혼쭐을 내줘 쓰는 건디.
기집애들 확 그냥 혼내줘야 돼. 맞아?
내 말이 그 말이에요.
내 말이.
아주 살살살살 별꼴을 닮아.
아유.
아니, 자기가 이쁜 줄 아나 봐.
아이고.
어머, 이뻐?
다리도 못생긴 짧은 치마는 무슨, 아유 진짜.
좀 이쁘게 생기긴 했어. 내가
아이.
아니, 내 남편이 그 사람 보고 한눈에 뿅 가걸 내가 봤다니까.
봤는데.
아, 보자마자 그냥 한눈에 뿅 가가지고.
에휴, 영자 엄마 또 시작하네, 또 시작했어 난.
영자 엄마?
아이고, 앉아 앉아, 얼른 앉아.
<laughs> 아니, 아무튼 그런 여자 완전 씨를 말려야 돼. 씨를.
그럼.
그려.
씨를 말려야 돼.
말려야 돼요.
씨를 말려야 돼.
진짜.
안녕들 하시오.
아이고,
어휴, 아저씨
아저씨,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오셨네. 아이, 지금
경비 아저씨 오셨네.
아이고, 수다를 떨고 있디야.
405집에 난리가 났다면서.
어?
어?
예?
난리가 나.
405집에 난리가
그리 어떻게
아유,
났다면서.
되슈?
난리가 나쇼.
말 좀
처녀가
왜?
해봐요.
유부남이랑 바람이 나가지고 아주 뒤집어지고 엎어지고 싸움을 개판지게 하고
어머머 세상에. 어머 어머 세상에.
그럴 줄 알았어.
있네.
그래서 어떻게 됐대요?
아이고, 아이고, 뭐 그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럴 일도 있겠지만은,
빨리 좀 얘기해봐. 어떻게 됐어? 어.
그치.
아이고, 이 살아가는 게 말이오, 짐승들도 다 살아가는 룰이 있잖여.
그치
암만
근데 이거 벌레들도 살아가는 뭐 룰이 있고 그런데 사람이 그러면 안 돼.
그치. 질서가 있지.
안
안 되지.
안
안
되지.
되지.
되지. 안 되지.
그런데 이 선수들도 보면은 운동을 하다가 운동 경기를 잘못하면은 벌칙을 주잖아.
벌칙을 줘야지.
그건 또 그렇지.
맞아.
이게 나쁘게 살아간 사람들은 벌칙을 줘야 되는데 뭔 벌칙을 줘야 되냐?
벌칙이었잖아 그게.
빠떼루를 줘야 돼. 빠떼루.
맞대로
맞대로.
빠떼루라는 벌칙이 있어요. 빠떼루라는 벌칙은 뭐냐면은 머리꽁댕이를 확 잡아갖고
때로가 뭐야?
잡고
갖고.
잡고
발꿈치는 뒤로 확 제껴불고
확 제끼고
제끼고
허리뭉댕이를 잡으려고 하는 순간에 궁뎅이를 너무 들면 안 돼.
궁뎅이를
안 돼야.
아유.
궁뎅이를 안 들고.
조금 낮추게 하고 허리를 잡아서 사정없이 흔들어갖고 바닥에다 패댕기를 쳐버리는 거야.
아이고, 그래요.
이게 빠떼루야.
장하네,
이게 빠떼루.
그래야지야.
장해.
아이, 내 속이 다 시원해.
그런 벌칙을 줘야 다시는 그런 짓거리 안 한단 말이야.
시원하다.
맞아.
그렇지, 그렇지.
정신을 차린다고.
그렇지, 그렇지.
아유.
맞아.
맞아.
장하네, 시원해.
그러지나 내가 왜 여기서 이러고 있어? 나 지금 집에 빨리 가야 돼. 우리 마누라 오늘 생일이요.
아이고.
아유, 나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겠네.
아이고, 자, 안녕들 계시오.
빨리, 빨리, 빨리.
네, 안녕히
아이고,
계시오.
가세요.
아이고, 지그들은 더럽게 못생긴 것들
안녕하세요.
웃기는 아저씨네, 웃기는 아저씨야.
말들은 이쁘게 말하지만.
참말로 싱거운 양반이요.
아이고.
왜?
그러게.
재밌잖아. 팔꿈치 들고 엉덩이 빼지 말고. 아유 정말.
아유, 참.
<laughs> 아이고, 그나저나 요즘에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모르겠어.
아유, 맞아요.
매일매일이 죽을 맛이라니까.
맞아요, 맞아. 아유, 남편이라고 있는 건 술에 빠져서 살고, 어?
맞아, 맞아. 맨날 술만
애들이라고 있는 건 또 누굴 닮아서 그렇게 치질이도 공부를 못해.
말도 말어. 우리 애는 요번에 성적이 10등이나 떨어졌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철수 엄마 저렇게 사교육
고3이고 수능 시험도 얼마 안 남았는데
아유.
시키더니만 결국 돈만 갖다 버렸네.
아이고 참말로 걱정이야.
아유, 큰일 났네.
아유.
큰일 났어.
나는 그런 것보다도 우리 시어머니 때문에 걱정이야.
왜?
왜?
뭔디?
알다시피 우리 남편이 독자 아니야.
독자지.
독자다 보니까 얼마나 시어머니께서 챙기시는지 그 등살에 내가 못 살겠다니까.
어머, 어머.
아유.
아니 요즘 남편 살이 좀 빠졌다고 나를 가지고 얼마나 구박을 하시는지. 나 참 내가 실컷 먹여놔도 실컷 먹여놔도 살이 안 찌는 걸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거야?
그려.
어? 누가 그렇게 나으래?
맞아.
남편이란 남자는 엄마 앞에서 찍소리도 못하고 아주.
어머, 어머.
아유.
내가 시어머니랑 도저히 같이 못 살겠어. 분가를 하든지 해야지.
분가해, 분가해.
아니,
분가야.
속상해 정말.
요즘 사는 게 힘들긴 힘들어요, 그쵸?
아휴.
아이, 뭘 봐. 아니, 여기 옆집에 사는 신혼부부 있죠?
뭔데? 있지 있지.
그래요.
거기서 결혼한 지 3년이 됐는데 애가 없대.
응. 아이고.
아유.
어머,
그 남자는 3대 독자여가지고 <clears throat> 그 집에서는 아들을
거기도
3대 독자.
원하는데, 아니 여자가 어떻게 해.
거기도 독자요?
그게 자기 맘대로 돼? 안 되지.
불쌍하네, 불쌍해.
그래요. 안 되지.
아유, 그나저나 저희 친정에 아휴, 일이 생겨서 큰일이야.
왜?
뭔
왜 또 무슨
아유, 아니
일인디.
일인데?
글쎄. 시아버지가 산책도 막 엄청 잘하시고 다녔잖아.
알지 알지, 내가 알지.
맨날 아침마다 약수물도 뜨러 다니시고.
그러니까 그 약수물이 몸에 좋은데.
그래. 아유, 아니 근데 산책 가다가 그만 쓰러지셨대.
어머, 어떡해, 어쩜 좋아.
아유, 그래서 병원에 가보니까 아 글쎄 폐결핵 말기라는겨.
어머
말기?
아, 어떡하면 좋아.
아이고,
어머
그러게
어떡이야.
세상에, 어쩜 좋아.
말이야.
아휴,
아니,
영희 엄마.
모르겠어.
여기 윗집에 사는 그 신혼부부 있지.
음.
거기는 며느리를 잘못 들여서 난리가 났대.
아유.
어.
아니 무슨 애기 꼈는지 며느리가 들어오자마자 시어머니는 교통사고로 입원하질 않나, 남편은 되는 일마다 다 안 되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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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휴,
아주 난리가 났어.
아이고, 참말로 살기도 힘든디 걱정이요.
사비만 얼마나 힘든데.
에휴,
아유,
아휴, 그래도 왜 유명한 스님이 한 말 있잖아. 인생이 허무하다고. 아휴, 남들 살아가는 거나 내가 살아가는 거 보면 아휴, 아무것도 없어.
맞아 맞아.
뭐 어쩌겠어.
대책도 없어.
다 자기 팔자지 뭐.
아휴.
팔자요.
에휴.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아참, 아참, 참, 까먹을 뻔했다.
어?
뭐야 이게?
영자만 그 손에 들고 있는 그 노란 거
뭐야, 뭐야?
뭐요?
뭐야 그거?
이거 부적 아니요?
그래, 부적이야.
부적, 저게 부적이야?
아니, 요즘 같은 세상에 이런 거 하나 없이 어떻게 살아? 내가 그래서 하나 장만했지.
음.
뭐요?
아휴, 그래도 에이, 이 종이 쪼가리가 뭘 한다 그러겠어.
어머, 어머, 어머,
그래요.
어머, 이거 왜 영자엄마 왜
어머, 어머, 아직도 몰라?
왜?
때리고 그래?
여기 우리 동네 제일 허름한 그 건물 있지?
몰라.
거기 사는 점쟁이가 있는데 그 무슨 산이야 그거 계룡산.
음. 그 계룡산.
아,
계룡산.
계룡산에서 10년
계룡산.
계룡산이 그렇게 영험하대.
동안 도를 닦았더니 그 바위신이 들려가지고 기가 막히게 맞춘대.
아, 그래? 그게 그렇게 끝내줘?
그래.
부적이?
아니, 여기 옆집 사는 아줌마가 아들이 10년 동안 집을 안 들어왔잖아.
그치, 그치.
알지
그래요.
근데 그 점쟁이가 딱 주면서
알지.
응.
잡기는 물러갈 거라 했더니 아들이 그날 밤에 돌아왔다니까.
아이고, 그 망나니 아들이 집에 달 들어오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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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 효과가 있네.
그래.
효과가 있어.
그럼 내가 뭔지 모르겠지만 내가 이걸 딱 하나 샀잖아. 그래서
오마나 오마나 신통한 보살인가 보네.
그러게나
아, 근데 그거
그래요?
말이야.
얼마나 해?
이게 종류마다 다 다른데 제일 싼 게 50만
얼마요? 어.
제일 싼 게?
원.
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50만 원?
영자 미쳤어?
그 사기꾼 아니요?
아이, 나도 맨 처음에는 사기꾼이다 싶었는데 아니 사간 사람들 말을 들어보니까 비쌀수록 효과가 직방이래. 아, 왜 그 귀한 거면은 그만한 가치가 다 있잖아.
아니 뭐 비쌀수록 더 효과를 많이 보긴 할 텐데.
아니 생각해봐. 50만 원 주고 평생 동안 고민 안 하면 어떻게 할 거야?
그건 또 일리가 있네.
그래.
아, 그래서 그거 근데 진짜 효과 있어?
모르지 나야. 아니 상한 사람들이 많다니까 그냥 나도 속는 셈 치고 한번 사본 거지.
에휴, 이래도 걱정이고 저래도 걱정이요.
그러
어디 돈 없는 사람들은 나가 죽으라는 소리요. 뭐요?
그러게나 말이야. 우리같이 돈 없는 사람들은 죽어야 돼.
아유.
안녕하세요, 아주머니들.
어머, 새댁 왔네, 새댁.
세대 같네.
무슨 얘기들을 그렇게 재미나게 하고 계세요?
아유, 옆집 얘기들 하고 있었지.
아니 이쁜 세대 어디 갔다 오는겨?
네, 저희 오늘 부활절이라요. 사랑교회 예배드리러 가요.
아주 교회 열심이네.
교회.
교회 사는 것 같더만.
그래, 그래, 그래. 새댁이라서 집안일 하기도 바쁠 텐데.
아유, 아주머니들 괜한 걱정을 하시네요. 교회라고 해서 다 같은 교회인가요?
그러면
교회가 교회지 뭐 달라?
그래가 모르지.
다르죠. 그 안에 뭐가 있냐에 따라서 다르죠.
오라, 이게 교회도 질적 차이가 있나 보다. 질적 차이가 있어.
그래요?
그럼요. 우리가 인생 살아가는데요, 정확한 답을 줄 수 있어야 참된 교회죠.
답이라고? 무슨 교회에서 답을 준디야?
우리 수학
점집도 아니고.
맞아, 맞아.
문제야 이게.
교회는 예수쟁이들 모여가지고 지루한 설교나 듣고 그런데 아닌가?
수학 문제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점심은 맛있게 주던데.
아유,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점심은 맛있어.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열심히 교회를 다니고 절에 다니고 우상을 섬기고 점쟁이를 찾아다녀도요, 그리고 모든 신들에게 빌어도요, 우리에게 참된 답을 줄 수 있어야 그게 참된 종교 아니겠어요?
에이, 다 그렇진 않지만 아니 점쟁이 찾아가서도 문제 해결한 사람 진짜 많아.
그래요.
맞아, 맞아.
쪽집게요.
영자 뭐 맞췄는데.
아유, 그거는요, 아주머니들이 속고 있는 거예요. 처음에는요, 부적이나 점쟁이의 예언들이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요, 그거는요, 아주머니들이요, 무지 오해하고 속고 있는 거예요. 아주머니들이요, 인생을 살아가는데 정말요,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면은요, 지옥이 따로 없어요.
응? 그게 뭔 소리요?
그러게.
저희 교회 어떤 집사님이요, 대대로 우상을 섬겼는데요, 그 절에 다니고 있잖아요. 대대로 우상을 섬겼는데요. 그 집안이요, 죄다 안 되는 거 있죠. 어떤 사람은요, 한 사람은 교통사고 나서 죽고요. 어떤 사람은요, 세상에 사업하다가 망해가지고 쫄딱 망해서요, 빚에 쪼달려서 살고 있는 거 있죠.
아이고.
근데 그 집사님은요, 세상에 치료도 안 되는 질병에 걸려서요, 고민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요, 저기요, 버들잎 축제 있죠. 거기요, 전도하러 갔다가요, 이 복음을 전했는데요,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요, 이 복음을 듣고요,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된 거 있죠. 그리고요, 그 집에 있는 모든 식구들이요, 지금 다 교회 나와요. 그리고요, 그 집안의 가정이 지금은요, 날아갈 것 같대요.
어머머 세상에.
오.
요즘에도 그런 집이 있나 봐.
그래요.
별일이네 별일이야.
신기하네, 그래요.
응.
그러게. 아니, 점쟁이 찾아가는 것보다 더 나은 것 같은데. 아니, 근데 그거 얼마해?
그래요.
맞아 맞아. 얼마 얼마?
얼마요?
얼마야?
아이, 무슨 돈이요. 행복은요, 돈으로 살 수 없는 거예요.
암만.
행복은요, 늘 가까이에 있어요. 우리 주위에.
네.
사람들은요, 이것을 너무 어렵게 생각하기 때문에 행복할 수 없는 거예요. 돈으로 행복을 살 수 있다면요, 우리 같은 사람은 늘 불행하게 살아야 되게요.
그렇지.
사람들은 누구나 다 행복할 수 있어요. 그 방법을 몰라서 그러죠.
에휴, 그래도 좀 적당히 믿지 그래. 아유, 요즘 TV에도 많이 나오잖아. 돈 긁어 모으는 사이비 많다고.
그래요.
세댁도 조심해.
아, 조용히 해봐. 이제 보니까 은혜 엄마 좀 멋있다, 그치?
아,
아니, 그거 공짜라니까 우리한테 좀 알려줘봐.
그래, 그건 좀 좋네.
제가
공짜인데.
틀려줘봐.
멋있고 대단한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께서 대단하신 거지요. 제가 지금 하는 말을 잘 들어보세요. 제가 하는 말을 잘 들으면요, 아주머니들의 인생이요 180도로 바뀌고요, 아주머니들의 인생이요 말끔히 해결돼요. 모든 문제가요. 하나님께서요, 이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요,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는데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그 사람에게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셨어요. 이 선악과를 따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그런데요, 그 선악과를요, 사단에게 속아서 인간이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떠나서요, 아주머니들의 인생에 모든 문제가 시작된 거예요. 그래서요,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지만 절대로 안 돼요. 그런데 이 방법을 해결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을 주셨어요.
뭐예요?
그 방법이 바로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예수 그리스도를요 믿으면요, 구원을 받아요. 구원을 받잖아요. 그러면은 아주머니들의 인생의 모든 문제가요, 말끔히 해결되고요, 우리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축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어머.
저도요, 행복이 없었거든요. 그런데요, 전도자를 만나서 예수님을 영접하고요, 저는요, 남편이 너무 미웠어요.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웠어요. 그리고요, 자살하고 싶었고요. 너무 행복이 없었어요. 그런데요, 예수님을 영접하고요, 하나님을 만나서 너무너무너무 행복해졌어요. 지금은.
어머머, 그게 정말이야?
네.
아유, 대박이네.
그래요, 나는 그런 비밀이 있는지 몰랐네.
그러게나 말이야.
장하다 장해.
은혜 엄마 얘기가 정말 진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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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아니, 교회 가면 나도 그런 거 받을 수 있어?
또 시작이네, 또 시작이야.
또
아,
아유,
시작이야, 또 시작이야. 자기 연장하려고.
그러면은 나도 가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
그러게.
막연히 교회 나간다고 해서 예수님을 만나는 건 아니에요.
뭐요?
먼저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해야 돼요. 아주머니들이 먼저 죄인임을 시인하고 입으로 시인할 때 예수님께서 마음속에 찾아오세요.
에이, 그건 너무 쉽다.
에이, 그러게.
너무 싱거워.
그래요, 난 뭐 대단한 의식이라도 치르는 줄 알았네.
난 뭔가 있는 줄 알았지.
나도.
그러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고 아주 가까이에 있어요. 우리가 이 행복을 찾으려고 어렵게만 생각하니까 행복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을 만나는 거는 쉬운 거예요. 예수님을 마음의 구주로 영접하면은 예수님이 오세요.
그래요. 나는 살면서 이런 야근은 처음 들어본 적이 없어.
그 예수 그리스도가요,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의 답인걸요.
그러면 우리 따라서 영접하러 가자고. 어떻게 어디로 가면 돼?
그래 볼까?
어, 어디로 가?
한번 해봐.
지금요, 부활주 생명축제인데요.
네.
우리 목사님 메시지가 있어요. 그러면 지금 우리 빨리 가도록 해요. 예. 그래서
좋네, 좋.
빨리 챙겨.
우리
가, 가. 뭐해?
목사님, 우리 저기 우리 목사님 불러야죠.
어.
목사님
아,
불러야 돼. 목사님.
영접만 네.
예, 영접해. 목사님 불러야 돼. 목사님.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목사님!
목사님!